이 영상 육십 배속이고요. 일 초가 일 분이고 칠 분이니까 일곱 시간 정도 분량입니다. 보다시피 나무의 중간부를 먼저 표시를 하고 중간을 기준으로 양옆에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으면 그 나무가 편차가 좀 나고 뒤집어서 사용하거나 나무판이 바뀌어도 나사 구멍 간격은 바뀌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바로 드릴로 뚫지 않고 삼 밀리미터 구멍을 드릴 프레스로 먼저 내고 있는데요. 두께가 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수직으로 뚫리면 나중에 이제 좀 힘든 일이 생기게 됩니다. 이제 사실 저렇게 뚫어도 이런 간이 장비로는 원하는 위치에 완벽하게 수직으로 뚫리지가 않는데요. 최대한 책으로 받친다든가 해서 수평이 딱 맞게 뚫어주시고요. 그 뚫을 때 옆으로 밀리는 느낌이 나면 드릴날이 무뎌져서 그런 겁니다. 그 뭐 몇백 원 안 하니까 그런 경우는 날을 새로 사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이렇게 드릴 프레스로 신경을 뚫어, 신경을 써서 뚫는 이유가 뭐냐면 그 옆면에 나사가 들어갈 구멍을 미리 좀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. MDF 두께가 일 점 팔 센티미터로 좀 두꺼운 편이긴 한데 그 나사가 들어가면서 갈라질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사가 삐뚤게 박힐 수도 있고 옆으로 튀어나온다든가, 그러니까 이제 그 나사 박힐 쪽에다가 삼 밀리미터 구멍을 내고 그거에 맞춰 가지고 옆면에다 구멍을 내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중간중간 가조립하면서 그 진행하는 게 좋은 게, 예, 어, 지금 이거는 지금 울프크래프트 제품이고요. 어, 거기다 이제 오 밀리미터 구멍을 내려고 했다가, 어, 정밀도가 썩 좋지 않아서 다시 집어넣은 겁니다. 지금 판에다가 아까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구멍을 뚫은 것 같다 오 밀리미터 구멍으로 이제 넓힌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큰 드릴날을 달고 나사 머리를 그 묻어야 되니까 그 역방향으로 해가지고 나사 머리가 들어갈 구멍을 살짝 판 거고요. 지금 이제 제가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을 했는데 그 전동 드라이버가 없으면 이런 작업은 좀 상당히 힘듭니다. 이게 나무에다가 나사, 긴 나사가 들어갔는데 이걸 전부 다 손으로 했으면은 작업이 하루 만에 안 끝났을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가조립을 하면서 조립 저기 진행을 하셔야 되고, 왜냐하면 이게 나무가 다 네모나게 잘 잘라져서 온 것 같아도 이게 조립을 그냥 이제 하게 되면 삐뚤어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중간중간 조립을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다 조립됐을 때 비틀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나사를 박을 때 아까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했을 때 그 끝까지 박지 않은 게, 이게 전동 드라이버로 끝까지 박게 되면 그 마지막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나사가 헛돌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이제 손으로 손맛을 느끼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이, 이 부분 앞판이고요. 구멍이 뚫려서 유닛이 들어갈 부분이 되죠. 이걸 할 때 처음부터 나사 구멍의 위치를 잘 선정해서 하지 않으면, 음, 예를 들어서 나무판을 서로 교환을 한다던가, 그러니까 소, 서로 호환되게 만들 수가 없어요. 이게 중간에 나무판 하나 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그, 그 수직이 이렇게 딱 맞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수평 수직 딱 맞도록 하기 위해서 주-, 중간에 끼고 나사를 박는 겁니다.
예, 아까 이제 그 전동 드라이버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그러니까 있으면 되게 편리하니까 쓰시면 좋습니다. 지금 박는 모습이 보이는데 꼭 끝까지 박지 않고 중간까지 박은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손으로 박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 이제 여기 낀 짝대기처럼 생긴 거는 그 이제 나무 붙잡는 건데요. 뭐 목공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나 있으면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제가 이 나무를 살 때 그 원래 MDF 풀 사이즈가 원판 크기가 천이백, 이천사백이거든요. 이거를 이제 직접 사가지고 원하는 크기로 자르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. 무겁기도 엄청나게 무겁고요. 이걸 뭐 메이커 스페이스로 배달을 시켜가지고 잘라서 들고 오는 것도 가능은 한데 어, 그닥 효율적이진 않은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옥션 나무 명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검색해가지고 MDF 나무 조각 주, 주문하는데 지금 보이고 있는 나무 조각 하나 사이즈가 사천 원입니다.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고요. 어, 사이즈도 상당히 꽤 잘 맞춰서 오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제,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이용하는 곳인데 그 이런 걸 만들 때 잘 잘라져서 왔겠거니라고 믿고 진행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뭐 이게 항상 편차가 있고요. 그 편차는 조립 과정에서 그 나사의 위치라든가 그런 걸로 어 약간 조절을 해가면서 항상 만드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그 나중에 이제 나무가 삐뚤어져서 조립을 된, 삐뚤어져서 조립이 됐을 때 그 뭔가 <clears throat> 그 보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면이 딱 수직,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잘라져 있지가 않은 경우도 있어요. 사이즈도 한 일, 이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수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또 드릴 말씀이 이게 지금 조립을 하는데 이게 그냥 나무 이미 다 잘려왔으니까 그냥 이제 나사만 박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지금 생, 그 실제로 하게 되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제가 지금 그 큰 드릴날로 구멍을 잘못 뚫었다가 그 퍼티로 메우고 있는 장면이에요. 나사 머리 묻을 부분을 갖다가 그 작업을 했다가 이제 정방향으로 돌면서 그냥 구멍이 크게 뚫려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퍼티로 막았고요. 이제 앞판 조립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드릴 프레스인데 이게 드레멜 거거든요. 근데 써보니까 그 그냥 집에서 간이로 작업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합니다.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뭐 구십 도로 돌릴 수도 있고요. 높이 조절도 다 되고요. 뭐 이렇게 썩 정밀한 기기 같지는 않은데 사용은 대단히 편리합니다.
이제 이거 진행하실 때 이게 톱밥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 마스크 꼭 쓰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톱밥이 많이 쌓이면 그 작업할 때 상당히 좀 혼란을 줘요. 그러니까 이제 중간중간 진공청소기를 빨면서 하시면은 좀 깔끔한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뭐 다 끝난 다음에는 공구를 좀 깨끗하게 손질을 하고 나중에 또 써야 되니까요. 청소를 하시는 게 좋고요. 예, 지금 이걸로 간단하게 목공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